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몰랐던 키위의 다양한 효능들이 많이 있어요. 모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저 껍질에 붙어있는 살을 버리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해보니까 세상에 키위 껍질은 우리가 먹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와우, 이건 정말 아깝다 해갖고 이제 속에 붙은 살만 저는 이제 막 얼굴에다 문질러서 마사지를 하고 했는데 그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아가지고 이제 공부를 해보고 모아서 끓여서 제가 스프레이도 하고 마사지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효능 이렇게 짤막짤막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금방 지나가니까 딱 멈춰놓고 읽어보세요. 그래서 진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비타민C가 키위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레몬보다 오렌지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항산화 성분이 어마어마하게 풍부해 가지고요. 피부 노화를 그렇게 예방해 준대요. 그래서 이 매일 이걸 먹으면은요, 주름하고는 안녕이 된대요. 그 정도로 피부 노화 방지에 좋고요. 그런데 그 껍질에는 또 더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그 껍질을 2, 3분 정도만 끓여 가지고 그 물을 스프레이하고 하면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껍질 버리지 말고 꼭 이렇게 활용을 해보세요. 진짜 피부 보약이에요. 아시겠죠? 장운동도 좋고 면역력이 말할 필요도 없고 이 몸매를 가꾸는데 또 다이어트가 저절로 된대요. 칼로리가 아주 낮기 때문에. 그리고 임산부에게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여기 앞에 자세하게 한번 딱 정지해 놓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항산화 성분이 높기 때문에 진짜 우리 피부를 그렇게 젊게 해줘요. 아시겠죠? 그리고 심장에도 좋고 하니까 좋은데 오래 끓이지 말고, 오래 끓이면은 비타민C가 파괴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안 끓이고 하면 좋지만 끓여야 이게 더 우러나오잖아요. 그래서 끓여서 안 끓이고 갈아가지고 즙을 내도 돼요. 근데 물을 하나도 안 부을 수가 없으니까 물을 한 100ml 정도 조금 부어가지고 저 모았어요. 한 3일 동안. 자, 한 달을 산 것을 다 모아가지고 했어요. 한 3일 동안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렇게 갖고 즙을 짜가지고 제가 스프레이에다 담아놓고 두 병을 담아놓고 나머지는 전신 샤워하면서 마사지하면서 30분 동안 전신 마사지를 했어요. 두피까지. 정말 좋더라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키위를 먹으면 또 세로토닌 호르몬이 많이 나오잖아요. 행복해지잖아요. 그리고 운동하기 전에 이걸 먹으면 운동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걸 내가 마셔보기도 했어요. 그랬더니 마실만도 해요. 그런데 다 껍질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달짝지근하니 먹을만해요. 맛있어요. 마사지, 전신 마사지 해도 좋고요. 정말 좋아요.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은 정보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